한 발 더 깊이 있게 뉴스 속으로 시사인이 만드는 정치 라이브 김은지의 뉴스인 이월 이십사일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사인 김은지 기자고요. 첫 번째 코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쏟아지는 뉴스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알려드리는 시간 뉴스 리액션입니다. 김영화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월요일의 뉴스 리액터 신인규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에프 파이브 신인규입니다.
아니, F는 뭐의 약자죠?
아, 새로 고침의 <laughs> 약자인데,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플라워 아니고요. 아, 예, 많은 오해를.
대한민국, 대한민국 새로 고침 프로젝트를 이끌고 있는 신인규 변호사입니다.
네, 주말에 성황리에 행사가 끝났다 이렇게 말씀 들었는데요. 이 탄 행사 준비 중이시라고요?
예, 삼월 달에도 한번 이 탄을 한번 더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요번에 좀 더 유익한 행사를 한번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이제 탄핵 그 국면이 마무리되고 있다 보니까 계엄의 그날 밤을 기억하자라고 하는 캠페인 영상 준비하고 있는데요.
음.
신 변호사님, 그날 제가 전화드렸던 기억이 있거든요. 저희 출연 요청 때문에 연락했더니 국회로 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는 그날 사실 방송 녹화를 찍고 있었습니다. 모처에서. 근데 갑자기 비상계엄 선포됐다라고 하니 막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면서 뭘 해야 되지?
음,
라고 할 때 그때 아마 이재명 대표께서 그 어떤 방송, 일 인 방송을 통해 가지고 국회로 모여달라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도 그때 녹화를 중단하고 이제 국회로 왔는데 와보니 또 많은 시민분들 이미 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우리가 어우러져서 뭐 구호도 외치고 또
음,
음.
경찰분들에 대해서 항의도 하고 이러면서 의원님들 안으로 좀 들여보내는 이 역할에 좀 충실했던 그런 기억이 좀 납니다.
예. 네, 그날의 기억을 우리 모두 모으고 있으니까요. 그 덕분에 오늘 이 자리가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많은 분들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뉴스 키워드 들어가 볼까요?
네, 윤석열 탄핵 심판 최후 변론 디 마이너스 일.
네, 드디어 내일입니다.
네, 내일 오후 두 시에 열리는데요. 현직 대통령이 자신의 탄핵 심판에서 이제 최종 진술을 하는 것은 헌정사상 처음입니다. 특히 헌재가 양측의 최후 진술을 시간 제한 없이 허용을 하겠다라고 밝힌 상황이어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이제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어, 그간 계엄에 대해서 윤 대통령은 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라거나 이제 호수에 비친 달그림자 같다라는 식으로 이제 부인을 해온 상황인데 여당 내에서도 대국민 사과가 들어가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나옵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어제 기자간담회에서 이 포괄적으로 국민에 대한 사과 말씀도 들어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서 이 비상계엄 선포로 인해 대통령의 명령과 지시에 따른 분들에 대한 이 선처 말씀이 들어가 있지 않겠냐라고 언급을 했고요. 또 오늘 조경태 국민의힘 의원도 에스비에스 김태현의 정치쇼에 출연을 해서 국민을 혼란에 빠뜨린 부분에 대해 진솔한 사과들이 나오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 지금 윤 대통령 측과 국민의힘이 계속 이제 헌법재판소를 흔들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 탄핵 불복을 위한 빌드업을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구심이 나오던 상황이었는데요. 오늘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 공수처가 중앙지법에서 영장이 기각되자 이 서부지법에 영장을 청구한 게 드러났다라고 하면서 공수처를 항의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또 오동운 공수처장의 사퇴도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또 나경원 의원은 오늘 공수처 앞에서 공수처가 태어나지 말았어야 되는 조직이라고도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이 논란과 관련해서 공수처 측은 당시 기각된 이 통신영장에는 윤 대통령이 포함된 게 맞지만은 압수수색 대상에는 윤 대통령이 포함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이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권, 수사권이 없다는 내용은 영장 기각 사유에 없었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네, 하등티비님이 우리 부모님보다 신인규를 더 많이 본다 <laughs> 이런 말씀을 해주시네요. 그리고 임금님께 캔디님은 그래도 봄은 온다 이렇게 말씀해
음.
음.
주셨는데요. 그런데 보통 포괄적 사과 메시지라고 하는 게 뭘까요?
음.
사과라고 볼 수 있을까요?
뭐 그냥 이제 하나만한 사과의 취지를 담은 그런 정도의 뭐 유감 정도, 뭐 표하는 정도를 말하지 않을까 싶고, 지금은 어떤 그런 뭐 미사 여구라든지 말을 가지고 때울 시기는 전 지났다고 봅니다.
음. 음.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그동안에 했던 뭐 내란 행위도 너무나도 끔찍한 일이지만 그 이후에 있었던 국론 분열, 그리고 대한민국의 법치주의 파괴, 이런 것들을 놓고 봤을 때 그 지은 죄가 너무 무거워서 말로 때울 수 있는 부분은 아니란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저는 지금 이 공수처 얘기도 나왔는데 사실은 오동운 처장이 지금 타겟이 돼가지고 우리법연구회 얘기를 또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권성동 원내대표에게는 꼭 묻고 싶은 게, 우리법연구회 출신 이순영 부장판사에 대해서 좋게 평가했던 그 일 년 전의 발언, 여기에 비춰봤을 때 이제 와서 오동운 처장을 공격하는 게 얼마나 이율배반적이고 모순인가라는 게 첫 번째 드는 생각이고, 또 하나는 공수처장 누가 임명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공수처장인데 스스로 믿지 못하겠다라는 것도 어불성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아마 국민들께서 다 보고 계시지 않나 싶고, 무엇보다도 법치주의를 파괴했다라는 이 점이 윤석열 대통령이나 국민의힘에 있어서는 더 이상 이제 공당의 역할을 얼마만큼 더 수행할 수 있겠느냐라는 근본적 회의감을 줬을 뿐만 아니라 일평생을 검찰총장으로 살면서 법치로 밥 벌어먹었던 사람의 입장으로서도 굉장히 모순된 행동들만 했다.
음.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두 번째 뉴스 키워드 넘어가 보죠.
사령관들 비화폰 통화 내역 원격으로 삭제하라.
네, 이렇게 증거인멸 행위들이 드러나고 있는 건데요.
네, 한국일보, 한겨레 등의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난 일월 이 체포영장 집행 당시에 김성훈 대통령 경호처 차장이 이 박종준 당시 이제 경호처장을 뛰어넘고 윤 대통령에게 수차례 직보를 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 보안성이 높은 미국의 메신저인 시그널이라는 이 플랫폼으로 일곱 차례 메시지를 보내면서 상황을 보고했다라고 이 한국일보가 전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이 체포영장 집행을 막아낸 뒤인 일월 칠일에 김 차장이 윤 대통령에게 어, 대통령께서 전략을 세우시고 준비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도록 저희 경호처가 철통같이 막아내겠다 이런 내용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그러자 윤 대통령이 흔들림 없이 단결, 국군 통수권자의 안전만 생각한다, 일관된 임무 하나만 생각한다 이렇게 답을 하는데요. 그러자 김 차장이 다시 이 흔들림 없이 주어진 숭고한 임무 수행을 위해 충성하겠다라고 답을 하는 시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김 차장이 지난해 십이월 칠일에 경호처 직원에게 이 사령관들의 비화폰 통화 내역을 원격으로 삭제하라 이렇게 지시한 사실도 확인이 됐는데요. 이 비화폰을 소유한 곽종근 전 사령관이 당시 이제 김병주 티비에 출연한 직후였던 것으로 이제 시점상 전해지고 있는데 이 지시를 받은 직원이 이건 이제 증거, 증거인멸 지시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해당 그 지시에는 이제 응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현재 이제 경, 경찰 특수단이 김성훈 차장에 대해서 이 특수공무집행 방해 혐의 등을 적용을 해서 지난달부터 이 세 차례 서부지검, 서울 서부지검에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는데요. 검찰이 모두 기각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세 번이나 기각했다라고 하는 게 심상치 않다라고 하는 건 저희도 여러 번 지적했는데요. 왜 그렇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clears throat> 매우 이례적인 상황이고요. 사실 경찰은 영장 청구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의 그 영장 청구권을 통해서 수사를 이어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인데, 검찰이 김성훈 경호처 차장에 대해서만큼은 너무나도 관대하게 지금 세 번이나 검찰의 영장, 경찰의 신청 청구를 반려하면서 승인을 안 해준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너무 의아할 때는 어, 김건희라는 인물을 전 떠올려야 된다고 봅니다.
아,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왜 김건희라는 인물을 놓고 보면 왜 이해가 되냐면요. 김건희 씨에 대한 수사가 들어오면 검찰의 관계자들이 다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gasps>
왜냐하면 그동안에 뭐 도이치모터스 그리고 뇌물수수, 뭐 내란죄에 있어서도 김건희 수사가 다 그동안 무산돼 왔거든요.
음,
그렇다면 검찰 안에서도 김건희 라인들이 속칭 있을 텐데 이 사람들은 김성훈이라고 하는 인물을 통해서 김건희를 보호하고 그걸 통해서 검찰 조직의 안위를 보호하려는 의도 아니냐.
음.
이거 외에는요. 지금 김성훈 차장이 지은 뭐 특수공무집행 방해라든지 증거인멸이라든지 너무나도 지금 차고도 넘치는 죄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강제수사 자체를 못하게 한다. 이 부분은 매우 의아하고 김건희 여사를 놓고 이해를 하면 조금 이해가 된다. 전 그렇게 봅니다.
오. 보통 이 수사는 막혀 있는데요. 결국 공수처로 가가지고 진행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십니까?
근데 이제 공수처로 넘어가서 이제 공수처는 영장 청구권이 있으니까요.
음,
충분히 수사 대상도 되기 때문에 뭐 그 방법을 현실적으로는 써야 되겠지만은 어 어찌 됐든 결국 특검을 통해서 다 정리할 수밖에 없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왜냐하면 공수처도 지금 탄력을 많이 좀 수사에 있어서 좀 잃은 면도 있고 국민들이 지금 신뢰를 많이 좀 잃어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결국 김성훈 차장이 윤석열 대통령 체포 과정에서 막았던 범죄 내지는 내란 과정에서 저질렀다라고 의심받는 범죄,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전 특검을 통해서 큰 틀에서 전 해결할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특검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좀 답답해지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세 번째 뉴스 넘어가 볼까요?
네, 명태균 계엄 성공했다면 난 일 호 처형.
예, 명태균 씨가 계속해서 입을 열고 있죠.
네, 오늘 명태균 씨의 법률 대리인 남상권 변호사가 이 엠비씨 김종배 시선집중에 출연을 했고 또 지난 금요일에 명태균 씨를 두 번째 접견을 하고 온 박범계 민주당 의원이 어, 에스비에스 김태훈의 정치쇼에 좀 출연을 하면서 관련 폭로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박범계 의원은 페이스북에 명태균 씨의 황금폰 실물로 추정되는 이, 어, 휴대폰, 어, 휴대폰과 로봇 모양의 유에스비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 수사는 이미 끝났다. 어느 시점에 터트릴 거냐만 남았다. 전화기에 송셰프, 장어집 다 나온다. 이런 언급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 두 식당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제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명 씨가 오세훈 시장과 개별적으로 만났다. 이렇게 주장한 식당의 이름인데요. 특히 박범계 의원은 명 씨로부터 계엄에 성공했다면 자신이 일 호로 처형될 사람이었다. 어, 십이삼 비상계엄에 김건희 여사가 관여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고도 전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남상권 변호사, 명씨 법률 대리인이죠. 이 남 변호사는 오늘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 집중에 출연해서, 어, 홍준표 대구시장과 명 씨의 만남이 최소 네 번 있었고 심지어 명 씨가 장인보다 자주 만난 사람이 홍준표였다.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했다고도 밝혔습니다. 홍준표 시장은 사실 이 명 씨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 이러면서 관련 의혹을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천십사 년 삼월에 두 사람이 한 행사에서 함께 참석을 했던 사진이 공개가 되기도 했죠. 그런 가운데 이제 홍, 홍, 오세훈 시장과 관련해서도 남상권 변호사는 오 시장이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김영선 전 의원과 만난 자리에서 에스에이치 사장 자리를 주겠다라고 명 씨의 주장을, 명 씨가 이렇게 주장을 했다 이런 이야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두고 이제 오세훈 시장, 홍준표 시장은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데요. 양측 모두 이제 명예훼손에 대해서 반드시 사법적 책임을 묻겠다. 남상권 변호사에 대해서도 추가 고소를 진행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관련한 매체도 이제 법률 검토 진행 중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어, 지금까지 나온 명태균 씨의 입장은 어떻게 좀 판단하십니까?
근데 일단은 명태균 씨가 그동안에 이 국정농단의 큰 그림을 많이들 설명을 해줬는데 명태균 개인에 대한 사법적 문제는 거짓말이 좀 섞여 있어요. 일부. 그러니까 자기 방어권 차원이라 볼 수 있겠지만은 명태균이 이야기했던 이 권력 내부의 그 암투, 권력 내부의 그런 협잡들 있잖아요. 이건 거의 다 지금 사실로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이 얘기들이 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본 것 같은데 하면은요. 뉴스토마토 최초 기사 내지는 뉴스토마토가 상당히 빠르게 내용들을 좀 최초 보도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 내용들이 사후적으로는요. 명태균의 증언, 녹취록, 그리고 지금은 검찰의 수사 보고서로도 다 들었던 내용들이 이제는 물증과 인증을 통해서 다 입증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명태균 씨가 주장하고 있는 권력자들에 대한 수사, 지금까지는 권력자들, 국회의원들과 김건희 여사와 윤 대통령 빼고 나머지에 대한 수사만 좀 이루어진 면이 있는데 이제는 권력자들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질 일만 남았고 거기에 대해서 명태균 씨가 말했던 부분들이 저는 상당 부분 진실로 이제는 드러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아마 오늘 남상권 변호사는 그 부분에 있어서 본인이 보고 듣고 현재까지 사건 수행하면서 접한 자료들이 좀 있을 거기 때문에 그에 기반해서 좀 문제 제기를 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근데 결국은 특검이 또 이야기 나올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번 주에 특검 통과된다고 하더라도 거부권 행사하게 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근데 우선은 거부권 행사가 참 문제가 많은데 이게 무슨 뭐 거부권 행사를 원칙처럼 쓰고 있으니까요. 저는 어 나중에라도 이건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다 책임을 전 다 물어야 될 부분이라는 걸 먼저 남겨놓고, 이게 또 거부권 행사가 되면 또 국회로 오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제 거부권 행사가 되면 국회에서는 무기명으로 출석 의원의 삼분의 이로 이제 표결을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명태균 이슈가 뭐 대선도 앞당겨서 이제 임박해 있고 뭐 특검을 하는 게 적절하냐 여부에 대해서 갑론을박은 있습니다만은 저는 국민들의 그 진상 규명, 진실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전 정치권이 이겨내기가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명태균과 접촉되지 않은 일부 정치인들이 있잖아요. 대선 주자들이.
네.
이분들 입장에서는 오세훈, 홍준표 내지는 이준석 의원을 상당히 좀 궁지에 궁지로 몰 수 있는 하나의 또 기회가 된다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김문수 후보 그 장관이라든지 한동훈 전 대표를 지지하는 쪽에서는 의외로 특검법 찬성을 무기명의 그늘 아래 전 할 가능성도 꽤 있다.
아.
저게 보여집니다.
네, 오늘 보니까 국민의힘에도 그래서 비명계가 있다 이런 표현이 나오더라고요. 비명태균계라고 하는 것 같던데요.
어, 그것도 같은 비명이네요.
네.
<laughs> 뭐 내용은 좀 다르지만.
네.
예.
아무래도 이제 그런 사람들의 연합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예상을 해주셨는데요. 다음 주에도 상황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뉴스 키워드 넘어가 볼까요?
네, 조기 대선 모두 돌입한 정치권.
네, 앞에서는 탄핵 다 말하고 있는데 사실상 탄핵 인용 염두에 두고 움직이고 있는 거죠.
네, 어제 안철수 의원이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 사실상의 대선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우리 당에서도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하면서 어, 지금 나와 있는 지지율 자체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한다. 이 헌재 결과에 따라 지, 지지자들도 전략적인 선택을 하지 않을까 싶다. 이렇게 언급을 하기도 했고요. 또 오늘 홍준표 시장도 자신의 온라인 소통 채널 청년의 꿈에서 대선이 만약 생기게 되면 시장직을 사퇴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홍 시장은 내가 집권하면 티케이 현안은 모두 해결된다. 마지막 도전에 뒷배를 대놓고 할 수는 없다라고 했는데요. 사실상 탄핵 심판이 아직 이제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조기 대선과 관련 언, 한 언급이 그동안 좀 금기어 같은 이런 분위기였는데 탄핵 인용을 염두에 둔 듯 조금씩 이제 출마 의지를 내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런 가운데 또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대표의 중도 보수론 언급 이후로 계속해서 후폭풍이 이어지는 모양새인데요. 어제 이제 이재명 대표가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좌파, 우파, 국민은 배고파라고 하면서 이 민주당이 본시 이제 중도 정당이고 국민의힘이 지금 어, 보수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민주당이 더 이제 중도 보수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취지의 설명을 덧붙이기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어, 자기 정체성까지 사칭하고 있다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고요.
또 이준, 이, 이준석 의원 같은 경우는 이 운전이든 정치든 이렇게 하면 사고가 난다라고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좀 기점으로 해서 국민의힘에서 살짝의 어떤 기류 변화가 느껴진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는데요. 이 권성동 원내대표가 조금 전 네 시에 기자들을 만나서 이 헌재 결정에 대해서 저희 당이 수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서 사실상 이제 승복 결과가 나오는 거에 따라서 승복할 수 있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요. 또 데일리안 보도에 따르면은 국민의힘 지도부가 오는 삼월 일일 광화문에서 열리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는 참석하지 않기로 했다, 이런 방침을 정했다라고 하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네. 어, 아까 저희가 일 번 아이템을 전한 때까지만 하더라도 공수처에 대한 문제제기, 윤석열 대통령 관련된 여러 가지 국민의힘의 문제제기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또 오후에는 헌재재판을 수용하겠다라는 취지 이야기를 처음으로 낸 것 같거든요.
음. 음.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실 너무 당연한 건데 보수의 가치와 철학, 법치주의를 가장 전면에서 지켜내야 될 보수 세력이 저렇게 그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게 참 부끄럽지
음.
음.
않나. 아니 권성동 원내대표 말 맞다나 당연한 얘기거든요. 당연히 헌법재판소 결정을 누가 어떻게 불복합니까? 그 단심제인데요.
음.
그 불복하면 그것도 이제 내란 혐의로 아마 수사받아야 될 겁니다.
아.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갈 게 뻔한데 왜 그러면 굳이 아침에 왜 공수처장에 대해서 사실상 시비를 걸고 뭐 우리법 연구회라는 문제 제기를 지속적으로 하고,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어떤 공당의 메시지가 일관되고 한 방향성을 향해서 가야 국민들이 신뢰를 갖는데 아침 다르고 지금 오후 다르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런 식의 좀 모순되는 스탠스를 계속 잡는 것이 국민의힘에게 스스로에게 저는 불리할 것이다. 그리고 국민들이 신뢰를 보낼 수 없는 그런 좀 앞뒤 다른 정치 세력으로 인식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왜 그렇게 하는지 잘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음. 이제 김문수 장관 지지율도 좀 조정기에 들어갔다 이런 평가가 있거든요.
음.
아무래도 대선 모드에 들어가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중도 여론이 바뀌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걸까요?
근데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중도에서 여론이 이번에 좀 빠진 부분은 이제 국민들께서 탄핵이 거의 확실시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미래를 내다보면서 이제 대선을 좀 준비하는 그런 상황에서 중도가 이제 이 내란에 대한 해결 여부, 그러니까 이 내란을 누가 어떻게 해결해 왔는지를 평가한 부분이 저는 들어가 있다라고 보는 거고, 김문수 장관의 지지도가 좀 빠지는 모습은 초반에 워낙 강하게 그 강경 목소리가 득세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그럼 그쪽 목소리가 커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좀 과표집이 있었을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뭔가 이렇게 본선에 가서도 과연 김문수 장관이 경쟁력이 있느냐 이런 근본적 물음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은 앞으로도 김문수 장관이 뭐 아예 바닥으로 떨어지진 않겠지만은 지금처럼 이런 좀 하락세 국면을 좀
아.
음.
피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이 시점에서 신인규의 원샷 원킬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신인규 변호사님의 날카로운 시선으로 한 주의 의미 있는 사진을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산 원킬 쳐다보겠는데 오늘은 국민의힘의 김상욱 의원 이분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뭐 하나의 해프닝이라고 할지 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담긴 일이 있었는데 이분이 친한계 단체방에 있었나 봐요. 근데 이번에 광주에 찾아가서 탄핵 반대 집회를 연 거에 대해서 사죄를 하겠다.
음.
음.
그럼 매우 바람직하고 매우 민심을 쫓는 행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같은 민심 쪽으로 분류되는 친한계 그룹에서 우리로서는 동의할 수 없는 행보니까 나가라.
아.
이런 식의 또 약간 그 전체주의적인 경향 내지는 내란 디엔에이 경향을 보여줘가지고 이게 도대체 뭐지?
음.
그래서 저도 이 기사를 처음에 보면서 좀 이해가 안 됐어요. 왜냐하면 친한계와 김상욱 의원의 입장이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저는 보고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왜 김상욱 의원의 행보에 대해서 왜 나가라고 하지? 왜 저렇게 극단적인 모습을 보이지?
음.
그래서 참 아쉽게도 친한계라고 분리되는, 분류되는 그 정치인들이 겉과 속이 좀 다른 거 아니냐.
음.
겉으로는 민심을 말하지만 내부적으로는 김상욱 의원의 행보에 대해서 좀 집단 린치를 가하는 이런 모습이 참 그분들의 진정성에 대해서는 좀 하나의 어떤 평가 자료가 될 수 있는 그런 행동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네, 지금 나가고 있는 사진이 뭔지는 김영화 기자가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지금 나가고 있는 사진 이월 이십사일 이제 광주 오일팔 민주묘지 묘역에 현화하고 있는 김상욱 국민의힘 의원의 모습인데요. 김 의원은 이제 오일팔 민주화운동 역사적 아픔의 현장이자 또 민주주의 상징인 광주 금남로에서 탄핵 반대, 계엄 찬성 집회가 열린 것이 민주주의 본질에 대한 모욕이다라고 말을 하면서 이날 행보에 대한 어떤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또 보수 정당에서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훼손한 언행이 나오는 것이 진정한 해당 행위다라고 하면서 강도 높게 비판을 하기도 했는데요. 앞서 이제 언급해 주셨지만 이 한국경제 보도에 따르면은 이 친한계가 이 행보 이후 반발을 하기 시작을 했고 이 단체 톡방에서 나가달라는 요청 이후에 이 김 의원이 나갔다라고 하면서 개인 자격으로라도 광주에 내려가겠다고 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라고 김상욱 의원이 이 보-, 보도에 밝혔다라고 합니다.
네, 김상욱 의원 행보에 대한 친한계 평가는 이미 하셨는데요. 그러면 한동훈 대표가 이제 책을 낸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끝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어, 뭐 한동훈 대표의 이제 본격적인 대선 준비로 보는데요. 정치 중에서도 대통령이라는 거는 거의 이제 마지막 선거 아니겠습니까?
음,
굉장히 중요하고 무게감이 남다른데 거기에 대해서 얼마만큼 한동훈 대표는 스스로가 좀 준비되어 있는지를 좀 성찰하는 부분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음.
만약에 성찰을 했다라면은 지금 대통령 선거에 저렇게 도전하기가 매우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참고로 우리 김상욱 의원님께는 그 윤도현 가수가 부른 그 흰수염고래라는 노래 있어요.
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노래 들으시면서 예, 울지 마시고 예, 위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 당에 계속 있으면서는 정치가 매우 어렵고 참 어떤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오기가 좀 어려울 것 같기 때문에 뭔가 좀 근본적인 결단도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보수의 종말을 일찍이 예고했던 신인규 변호사님이 김상욱 의원에게 보내는 응원의 메시지입니다.
제가 외로울 때 그 노래 많이 듣습니다. 예, 위로가 많이 됩니다.
네, 보수 혁신을 기원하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광고하겠습니다. 무조건 써야 하는 인터넷, 휴대폰.